고니야, 오늘은 산책이 아니고 지금 고니는 뭔 상황인가 어리둥절해 도망간다. 야, 그 털 갖고 얼마나 덥겠냐 한여름에. 다른 애들은 다 미용시켜줬는데 고니는 목욕해야지 뭐.
아, 귀에다 하지 마.
<laughs> 자기를 왜 핥어? 고니는 저희 집에서 같이 산 지가 얼마 안 됐어요. 다른 데 삼촌 댁에서 데려온 지가 얼마 안 돼서 나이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.
고니 앉아. 어우, 시원해.
여쭤봤더니 목욕은 한 번도 안 했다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마 난생 처음 목욕을 하는 건지도 몰라.
얼마나 시원해.
아, 이 사람이 나를 해코지 않는구나 인식했어.
얼마나 시원해.
냄새나, 고니야. 여름에는 너 목욕 안 해서 냄새나더라. 그러니까 성격은 굉장히 온순한데 저희 집 강아지들한테만 적대시해요. 또 쟤네들도 가만히 안 있고. 은근 시원한가 본데. 아유, 또 털 젖으니까 말랐네. 요즘엔 살이 빠졌나? 이거 뽀해지는데 벌써?
10년짜리 털이, 회색깔이.
원래 더 하얀 애 아니었어?
어우, 시원하겠다. 고니 시원하죠? 색깔이 된데?
어? 목욕하니까 나타나는 빛깔이 있어. 털색이 틀려.
약간 노르스름하면서 까만 하얀 색깔.
색깔이 틀려지는 것 같다, 점점. 고니군, 시원합니까? 털은 많이 안 빠져요?
아니, 빠졌는데, 빠져야 돼. 이거 사가리 털 아직도 남은 거.
여름에 이제 가끔 식혀줘야 되겠다, 목욕.
그럼.
시원하게.
한참 더울 때는 한 번씩 물 한번 던져주고.
오늘은 처음이니까 긴장하지만 이제 조금 자주 식혀주면 괜찮을 거야. 포기한 건지 편한 건지 이제 <laughs> 좋은 건지 모르겠다. 아우, 어.
아! 안 돼, 안 돼!
<laughs> 아, 진짜.
하지 말라고.
저 귀 닦아줘야 되겠다.
아이고, 떤다, 추워서.
우리 물이 좀 차가워.
반짝거리는 것도 이제 없어지고, 근데 이제는
그 와중에 또 다리 들어?
맨날 한번 고니 목욕을 한번 시켜야지 시켜야지 했는데 오늘 결국에 이렇게 날을 잡아서 아주 개운하고 깨끗하게 목욕을 잘 시켰습니다. 반려스타 채널도 많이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. 거의 지금 쇼츠만 올려서 그런지 댓글이 별로가 아니고 없어요, 거의. 댓글도 좀 달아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너 목욕했어? 발에 흙 묻히지 마.